네, 모델링이 조금 복잡하니까 천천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새 문서, 부품 실행하겠습니다. 스케치 우측 면도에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이 선은 중심선, 직선을 그리고 이 직선의 크기는 끝점, 중심선, 지름치수 오백팔. 직선을 하나 더 그려주고 정확하게 끝점과 일치를 해야 됩니다. 수평 구속 조건을 이용을 해서 네, 지금 빨간색 점선을 보시면 지금 수직 구속 조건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수평선처럼 보조선이 나오고 있어요. 뷰큐브의 방향 때문에 그런데요. 뭐 이럴 경우에는 보조선을 보고 적절하게 구속 조건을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음, 직선을 이용을 해서 형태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끝선은 구성선, 치수를 기입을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목각기를 적용을 하겠습니다. 목각기 삼 점 오 모든 부분에 목각기를 적용을 할게요.
네, 다 하셨으면 모형에서 회전, 출력은 solid 형태가 아니라 곡면을 이용을 해서 회전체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곡면 모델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스케치선 선택, 그 다음 축, 중심선 선택, 출력의 형태는 곡면, 그 다음 확인. 지금 투명 상태라서 잘 보이지 않아서 저는 이 곡면의 형태를 투명 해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껍게 하기 간격 띄우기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곡면에 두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껍게 하기, 그 다음 선택, 곡면을 선택을 할 건데요. 전체 다 선택을 하겠습니다. 드래그를 해서 전체 다 선택. 두께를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두께는 삼. 아래쪽으로 두께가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방향을 잘 확인을 해주시고 아래쪽 방향으로 두께를 생성을 할게요. 이때 출력을 곡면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일정한 간, 간격만큼 떨어져 있는 형태로 곡면이 만들어지게 되고 간격이 띄어지는 거죠. 그 다음 이 출력, solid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일정한 두께를 갖는 solid feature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 확인. 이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게 되면 solid feature와 곡면 feature가 함께 이 중복이 되어서 좀 보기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곡면 본체의 surface 일 번은 가시성 해제를 하도록 할게요. 가시성 해제. 곡면 모델링을 언제 하느냐면 복잡한 형태를 모델링을 할 때 사용을 하고, 그리고 이 solid feature를 뭐 자르거나 더하거나 두께를 줄 때 도구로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surface 일 번, 곡면 일 번은 조금 이따가 필요할 때 다시 한 번 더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가시성 해제. 다음 우측면도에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면도 스케치. 에프 칠 번 그래픽 슬라이스 단면을 보고 저와 같이 스케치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아래 있는 선의 길이는 백, 이 선은 중심선. 그 다음 수직 구속 조건으로 동일선상을 맞춰 주겠습니다. 네, 수평, 보조선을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 중심선을 이용을 해서 치수 오십칠.
그 다음에 모형에서 회전. 네, 이때 새 solid 기능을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새 solid를 선택을 하게 되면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면 solid가 두 개로 나눠지게 돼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solid. 그 다음 작업 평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정면도를 일정한 간격을 띄울 거예요. 정면도 첫 번째 클릭, 그 다음 꼭지점 드래그. 그 간격은 지금 이쪽 방향이 마이너스 방향에 해당이 되어 마이너스 삼백. 네, 일정한 간격을 띄웠습니다. 새로 만든 작업 평면에 스케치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휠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열기, 임의의 위치에 클릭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때 꼭지점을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 휠의 크기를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이미지가 회전을 하게 되죠. 그럼 우선 수평, 수직 구속 조건으로 이미지를 회전이 되지 않도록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수평, 선 클릭. 이 이미지를 이게 정 가운데로 위치를 시킬 거예요. 그러면 직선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의 모서리들을 잘 보면 구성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중간점, 초록색 점에서 아래에 있는 중간점 클릭을 해주시고요. 일치 구속 조건으로 이 중간점과 원점을 일치를 시키도록 할게요. 꼭지점을 드래그를 해서 이미지의 크기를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때 휠의 크기와 이미지의 크기를 동일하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다면 view에서 wireframe을 선택을 하게 되면 뒤에 이미지가 잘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드래그를 해서 휠의 크기에 맞게 딱 맞춰주시면 돼요. 이미지의 크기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미지의 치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드래그가 되더라도 이미지의 크기는 변경이 되지가 않겠죠. 그럼 이 선은 헷갈리니까 보조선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정면도에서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의 형상과 동일하게 형태를 맞춰 주시고요. 저는 스케치를 완전 정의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리고 네, 구성선이죠. 이 구성선으로부터 치수를 기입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저는 스케치 완전 정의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임의의 치수 값을 넣었고요. 네, 돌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모형 영역 선택하고 네, 거리를 오십으로 하겠습니다. 오십. 네, 그 다음 새 solid를 생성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 첫 번째 solid, 이 휠 바깥 부분이죠. 바깥 부분과 합쳐지지 않도록 새로운 solid를 작성을 하도록 할 거예요. 방향은 반대. 그리고 이때 돌출이 되면서 기울기를 갖도록 자세히 taper 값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taper 값은 약 오 정도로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확인. 네, 생성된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view에서 모서리로 음영 처리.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게 되면 지금 첫 번째 바깥 solid, 그리고 안쪽에 solid, 세 번째 solid로 구분이 되죠. 이때 못깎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못깎기 값은 반지름 이십으로 지정을 해서 모서리 첫 번째 모서리, 그리고 두 번째 모서리, 두 번째 모, solid와 세 번째 solid가 서로 결합이 되어 있지 않은 서로 독립적인 형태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이 안쪽 부분도 못깎기가 적용이 가능해요. 만약에 합쳐져 있다면 못깎기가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나오지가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새 solid 기능을 이용을 해서 제가 solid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모서리들을 선택을 해서 반지름 이십 적용을 하겠습니다. 네, 이 곡면, surface 일 번, 곡면 일 번은 도구로 활용을 한다고 했었죠.
오른쪽 버튼 가시성 체크를 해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 분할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위에 부분을 잘라내도록 할 거예요. 분할 기능을 누르게 되면 첫 번째 곡면을 자르는 기능, 두 번째 solid를 자르는 기능, 그리고 solid를 분할을 하는 기능. 저는 곡면을 이용을 해서 이 위에 있는 solid를 제거를 할 거예요. 그럼 두 번째 분할 도구는 이제 곡면이 되겠죠. 그리고 solid는 이 세 번째 solid. 네, 이때 제거할 부분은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 방향을 반대로. 그 다음 확인. 곡면 일 번 가시성 해제를 계속 이어서 정면도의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정면도 스케치, View, wireframe을 선택을 해서 이미지를 보면서 따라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형을 따라서 스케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spline을 이용을 해서 제 외형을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간 spline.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이렇게 둥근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세 곳으로 나눠서 찍으면 조금 더 이쁘게 spline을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spline을 작성을 할 때 어, 이러한 점들을 많이 찍게 되면 조금 더 정교하게 spline을 내가 수정을 할 수는 있지만 점들이 많게 되면 spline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됩니다. 그에 반면에 이런 점들을 너무 조금만 찍게 되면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할 수는 있어도 정교하게 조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spline은 적절하게 점을 찍으면서 그리시되 뭐 이런 둥근 부분은 한 세 개의 점만 찍으면 정확하게 비슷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형태를 이제 잡은 상태에서 지금 이쪽 부분은 조금 더 안쪽으로, 조금 더 안쪽으로 네, 만들도록 할게요. 그 다음 스케치 마무리. 그 다음 스케치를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평면, 정면도 드래그를 해서 이 뒤쪽으로 작업 평면을 마이너스 이십오만큼 띄우도록 할게요. 그 다음 새로 만든 작업 평면에, 방금 새로 만든 작업 평면에 스케치. 네, 이번에는 직선을 이용을 해서 그리도록 할게요. 직선 길게 두 개. 그 다음 삼 점 호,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네, 목각기 이십. 직선과 호, 호와 직선 형태를 잡아주고, 목각기 십, 직선, 직선. 마찬가지로 드래그를 해서 형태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어, 저는 직선으로 형태를 잡았는데 호를 이용을 하면 조금 더 부드럽게 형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스케치 마무리. 네, 로프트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면 스케치, 두 번째 단면 스케치. 그 다음에 이때 새 solid를 생성을 하도록 할게요. View에서 비주얼 스타일을 음영 처리로 선택을 해주시고 solid 삼 번은 가시성 해제를 하도록 할게요. 작업 평면도 가시성 해제, 가시성 해제. 지금 스케치도 보이지 않도록 가시성 해제. 뒤에 면 스케치, 형상 투영으로 모서리선 얻어오고 그 다음 돌출로 돌출 거리 이십오, 자세히 테이퍼의 각도를 마이너스 오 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숨겨놨었던 solid 삼 번 가시성 체크를 하고 쓰리디 모형에서 결합 기능을 이용을 해서 기준 그대로 남겨둘 solid를 선택을 할게요. Solid 삼 번, 그리고 빼낼 도구 본체 solid 가운데 있는 solid 사 번 차집합, 그리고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쪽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요. 형상을 약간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서 회전 일 번, 스케치 일 번의 스케치를 가시성 체크를 하고 이 높이 치수를 십일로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새로 고침. 네, 지금 여기 부분, 네, 튀어나온 부분이 없죠. 스케치 가시성 해제. 중간에 계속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목각기를 적용을 할게요. 목각기 값은 십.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어, 지금 현재 solid 일 번, solid 이 번, solid 삼 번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solid들을 하나의 solid로 결합을 할 거예요. 결합 기능으로 우선 기준이 될 solid, solid 일 번 먼저 선택을 하고 solid 이 번, solid 삼 번 선택을 해서 합집합으로 모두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olid 일 번으로 하나로 합쳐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원형 패턴, 네, 이때 피처는 결합 선택을 해주시고 회전축은 네, Z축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전 개수는 다섯 개. 그 다음 확인. 네, 형태를 조금씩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네, 그 다음 목각기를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목. 이 안쪽에 겹쳐지는 부분의 반지름 값을 네, 작게, 또 마찬가지로 총 다섯 곳에 목각기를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확인. 우측면도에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칠 번 단면 보기, 직선을 그리겠습니다. 아래 있는 선은 중심선, 치수 지름 이십이, 길이 오십.
쓰리디 모형에서 회전. 회전을 할 때 차집합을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확인. 그 다음 원형 패턴 기능을 이용을 해서 회전. 회전축은 원통의 옆면, 개수는 다섯 개 확인. 이 앞쪽 면에서 스케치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서 형상 투영으로 모서리 선을 얻어오고 돌출로 차집합 전체 다 잘라주도록 할게요. 패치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쪽 부분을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 선택. 접하는 상태를 누르게 되면 선 가중치를 영 점 일로 변경을 하게 되면 볼록 튀어나온 형태로 네, 곡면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두껍게 하기, 두껍게 하기, 패치 선택, 그리고 이때 그 거리를 일로, 출력은 solid로, 그리고 바깥쪽으로 두께가 생성이 되도록 확인. 재질을 변경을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iProperties, 물리적 재질을 알루미늄으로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이 면들을 선택을 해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때 면의 색상을 암회색으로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더 면을 선택을 해주시고 어, 색상이 너무 진한 것 같아요. 그러면 위쪽에 조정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조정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 부분을 드래그를 하면 이 색상의 밝기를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밝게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확인. 그 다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암회색으로 색상 또한 조금 더 밝게.
정면도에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엠블럼을 불러오고, 엠블럼을 불러와서 이미지를 드래그를 하고 이미지 첫 번째 클릭, 모서리 드래그를 하면 크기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클릭, 모서리 드래그, 크기를 변경을 해서 지금 이 뒤쪽에 있는 이 패치의 크기와 맞추도록 할게요. 네, 어느 정도 얼추 맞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네, 스케치 마무리를 눌러주시고요. 전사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미지를 클릭을 하고 면, 이 뒤쪽에 있는 패치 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네, 그럼 완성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렌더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환경에서 인벤터 스튜디오, 이미지 렌더링, 폭과 높이의 값을 더욱더 높이면 고화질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반복을 더 많이 하게 되면 더 높은 품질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어요. 렌더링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렌더링을 반복을 하게 되면 더 높은 품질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고요. 저장을 하면 이미지 형태로 렌더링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